안녕하세요. 격납고에서 인사드리는 전창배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드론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새로 영입한 마스코트 나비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사실 고정익 비행기 KEVI가 있어서 회전익 드론은 구매할 생각은 없었어요. 그런데 지난 FPV 동굴 탐험을 다녀와서 느낀 부분이 옵저버 역할을 해준 멀티콥터 드론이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드론을 검토를 하다가 최종적으로 이 녀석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배송 완료까지 2주일이나 걸렸습니다. 제가 리뷰 유튜버가 아니므로 파트 부분 부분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고요. 나비의 임무 내지는 역할, 우선은 FPV 몸 하는데 길잡이와 안내자 역할을 하게 될 거고, 두 번째는 KEVI가 아무래도 고정익 비행기이고 제가 계획하는 비행 수준까지 끌어올리려면 아직 보완하고 준비해야 할 사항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KEVI가 비행하기에 앞서 항로나 지형 재물을 체크하고 저와 함께 비행 계획을 짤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해서 그 역할을 이 나비가 잘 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잘 버텨내주고 오랫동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본체가 made in China라는 점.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격납고 섹션에서는 오늘과 같이 에피소드에 대한 에필로그나 장비에 대한 부분을 많이 다룰 예정이에요. 자주 놀러와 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